우리 꿈과 희망을 가득 담고 있어야 될 우리 청년들이 정말 절박한 심정으로 여러분께 할 이야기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3포 세대로 대변하는 이 청년들의 그 간절한 이야기를 들어주시기 바라면서 우리 청년들이 헬조선이 웰조선으로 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 들었을 때 정말 너무 절박하고 간절했습니다. 이 청년들의 이야기를 많이 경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이룸이라는 청년단체 대표로 활동하고 있는 염윤석입니다. 네, 저희는 오늘 이와 같이 노동개혁 입법 촉구와 관련해서 오늘과 같이 기자회견을 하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래서 한시라도 빨리 노동개혁법이 빨리 통과되는 마음을 담아서 저희 각 단체의 대표들께서 한마디씩 모두 발언을 한 후에 저희가 호소문을 담아 발표할 예정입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자유대학생연합 대표 민찬식이라 합니다. 현재 지금 저희 단체가 대학생 단체입니다. 그래갖고 학생들의 취업난에 대해서 정말 많은 얘기를 듣고 있어요. 특히나 명문대학교 스카이인 서울대학교 출신의 어떤 학생은 졸업을 해도 취업을 할 수가 없어서 보험 설계사를 하고 있는 것이 현재 지금 청년들의 취업 현황입니다. 저희들은 큰 것을 바라지 않습니다. 그냥 취업을 하고 부모님께 선물도 사드리고 그냥 소박한 삶을 꾸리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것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지금 노동개혁 법안이 빨리 통과되어야 한다고 다들 외치고 있습니다. 청년들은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국회의원분들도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알고 있음에도 외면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것을 진정으로 국민을 섬겨주신다면은 우리 청년들의 절규를 외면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에이디뉴스 대표 지승호입니다. 저희 단체 같은 경우에는 청소년들 봉사와 청소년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만들었는데 노동개혁은 청년들의 문제뿐만 아니라 이후에 있을 청소년들, 미래 세대를 위해서 꼭 국회에서 처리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법안이 올해를 넘어 계속 진행이 된다면은 미래 대한민국 경제는 파탄이 날 것입니다. 올해 내에 노동개혁을 통과시켜 미래 세대들에게 큰 죄를 짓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호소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청년보수연합 대표 류현아라고 합니다. 우리 청년들에게는 지금이 일자리 비상상황입니다. 말 그대로 우리들은 죽느냐 사느냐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일자리를 찾는 청년들이 35만 명에 이르고 능력이 있어도 구직을 포기한 사람들까지 합치면 100만 명이 넘는 절망적인 상황에서 내년 정년 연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경제의 대형 악재까지 쓰나미처럼 몰려오고 있는데 그야말로 수많은 청년들이 거리로 내몰리게 되는 상상할 수 없는 가혹한 현실이 우리 앞에 닥쳐 있습니다. 청년 일자리 문제는 단순한 취업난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청년들의 생존이 달렸고 국가의 흥망이 걸린 문제입니다. 일자리가 없다면 우리들은 세상에 한번 나와보지도 못하고 그대로 죽어버리는 것입니다. 국가의 미래인 청년들이 태어나기도 전에 유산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국가 비상시국을 타개하고 우리 청년들, 아니 국가를 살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노동개혁이 절실합니다. 지금 노동개혁 5개 법안이 국회에 계류 중인데 무슨 일이 있어도 금년 내로 통과시켜 노동개혁을 완성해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 국회는 노사정 대타협도 백지화하다시피 하면서 국회 선진화법 뒤에 숨어서 국민이 위임한 입법의 의무를 방기하고 있는 듯합니다. 이는 실업대란에 신음하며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하루하루 법안 통과만을 기다리는 우리 청년들의 희망의 싹을 자르고 가슴에 못을 박는 것입니다. 우리 청년들의 눈물은 안중에도 없이 자신들의 지지 기반인 기득권 집단의 눈치나 살피며 자기 밥그릇 챙기기에만 몰두하는 것은 아닌지 의심스럽습니다. 매일마다 일자리, 일자리, 청년, 청년 외치는 곳이 국회 아닙니까? 국회가 말로는 청년을 바라보지만 손과 발은 기득권 집단으로 향하는 이중 플레이를 계속한다면 역사의 심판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들은 비장한 가조를 다지고 단식투쟁도 하며 거리에 나가 국민들 앞에 호소도 하고 빵을 만들어드리기도 하며 심지어 헌혈대에 오르기까지 하고 온몸으로 일자리의 절박함을 외쳤습니다. 국회는 이러한 우리의 절박함을 알고 있는지, 적어도 한 끼의 단식, 한 방울의 헌혈이라도 노력하고 있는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그래도 우리들은 희망의 끝을 놓지 않은 채 국회를 바라봅니다. 국회는 여당이나 야당 또는 국회의원들이 것이 아니라 국민의 것입니다. 국가의 미래이자 경제 도약의 주역인 우리 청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되찾아주고 스스로 미래를 열어갈 수 있도록 과감한 결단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청년대학생연합, 청년보수연합, 자유대학생연합, 이룸, 스킨십 코리아, 에이드유스 일동. 감사합니다.